네, 다시 물을 끓여왔습니다. 할 때마다 물을 끓여야 되니까 다시 재사용 중입니다. 끓였던 거 다시 넣고 금방 끓죠? 무조건 물은 다시 끓여서 하는 거고, 지금 재사용이 아니고 브론즈 모델을 오픈해 볼게요. 얘가 다시 얘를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 얘입니다. 얘는 조금 모양새가 좀 떨어집니다, 확실히. 근데 프린트는 얘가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. 다른 애들보다. 얘네들보다 이럴 수가 있지. 아, 얘가 재질이, 네, 프린트가 잘 들어가게 생겼네요. 재질 자체가. 자, 여기다가 자, 세팅했어요. 자, 저는 30초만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씨. 자, 30초만 저는 넣어보겠습니다. 이 마우스피스를 만드는 이 메이커라고 제가 피스 메이커로 붙여놨는데, 이거는 제가 이 사이즈랑 이런 소재 같은 거를 찾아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. 이거 누구나 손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이거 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 이게 같은 데서 파는 것도 아니에요. 다 따로 산 겁니다. 접시다 넣고 다 망가지고 이런 거를 많이 해봐서 제가 정말 구한 겁니다. 자, 3초 넘었어요. 넘어도 될 것 같아. 얘는 지금 상태가 넘어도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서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브론즈 몇 초인지 이걸 보고 해도 될 여유가 있을 만큼 좀 거의 1분 가까이 넣어놨거든요. 보죠. 얘는 몇 초냐. 1분 넣어놔도 크게 상관이 없어. 아, 지금 손이 하나니까 너무 힘들다. 보죠. 얘도 20초라는데 20초, 1분 동안 한 건데 잠깐만요. 해볼게요. 20초는 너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자, 이런 느낌이 됐네요. 좀 뜨겁네요.
시끄러워. 자, 나왔어요. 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좀 침이 많이 묻었죠? 한번 닦을게요. 얘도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은데 연습용으로 충분할 것 같은데 재성형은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요. 이거를 좀 굳혀서 한번 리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. 만들기가 일단 엄청 편하네요. 오프로 자체가 아직 말캉말캉한 상태라서 굳히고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20초 같다는 짧은데 확실히 왜 20초라고 했지?